안녕하세요, 에딧킴입니다. 저번 반민니 라이딩에 이어서 오늘은 아이유 uphill 고개 코스를 경험하려고 지금 라이딩을 출발했어요. 어, 그동안 비가 많이 와서 운동을 많이 쉬었더니 정말 오랜만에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cleat shoes도 장착하고, 네, cleat도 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전거 피팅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층 더 조금 안정된 자세로 라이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uphill 코스를 경험하러 가는데 어, 아직 cleat shoes가 어떨지 궁금해요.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여기는 이제 잠실 쪽으로 넘어왔어요. 지금 발, 벌레가 너무 많아서 제 입으로 엄청 들어갔어요. 아, 벌레 너무 많은 거 있어. 이게 뭐야? 벌레 너무 많아. 어떡해. 벌레가 너무 많아요. 옷에 다 묻고 사람들이 왜 자전거 탈 때 마스크를 쓰는지 알 것 같아요. 오늘은 그래서 여기서부터 아이유 uphill 코스까지 쉬지 않고 한번 다녀와 보려고 해요. uphill이 뭔지. <laughs>
I've been told that the fire's old, and when stars are in line, the we burn, we would know. I've been told that the fire's old, and when stars are in line, the we burn, we would know.
이제 잠실대교 지났어요. 곧 있으면 아이유 고개가 나올 것 같아요. 이제 cleat도 뺐다 꼈다 하는 것도 익숙해지고 아직은 너무 자만하면 안 되겠지만 <laughs> 그래도 이제 섰다가 출발할 때도 클릿을 잘 낄, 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불안감이 덜해졌어요.
Some things are meant to be. In the end, the call. In the end, the call.
이제 곧 아이유 고개가 앞에 다가오는데요. 제 목표는 일단 이 라이딩, 평지에서 라이딩 할 때 속도를 조금 줄인 다음에 힐을 넘을 때도 속도가 줄지 않고 그대로 기아 변속을 해서 좀 편하게 유지하는 방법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laughs> 근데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시원해. 이제 두 손으로 집중해서 타볼게요. 으. 여기 아이유 고개가 다가오고 있어요. 근데 열심히. 아, 저는 왜 이렇게 느린지 모르겠어요. 빨리 가고 싶은데. 더 빨리 굴려봐야겠다. 으. 아이유, 아이유. 어, 육십오 유지 중. 멈추지 않고 끝까지. 어, 삼종대회, 삼, 철인 삼종대회 하면 어필이 아이유 정도라고 하는데, 어, 어떡하죠? 조금만 더. 으. 어, 어, 깜짝 놀랐더니 댄싱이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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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또 하나 남았어요, 아직. 발이 짝짝인가 봐요. 왜 왼발이 더 발이 부어서 그런가? 찌는 느낌이 들까요? 어, 어, 왜 지금은 기어를 적당히 제가 바꾼 것 같아요. 저번보단 덜 힘든 것 같아요. 저번에는 안장이 높아서 댄싱을 해도 엉덩이가 안장에 걸려서 일어나지 못했거든요. 어, 지금 풍속 구예요. 팔. 아, 이렇게 느리면 안 되는데. 힘을 안 써서 그런가. 아, 으, 음. 좀 더 가볼게. 오, 내리막길이에요. 아, 기어를 조금 올려서 됐다. 후! 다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빠르지 않게 속도를 줄여야겠어요. 와, 아, 아유, 드디어 넘었어요. 아, 아, 아유, 다리야. 갈 때도 한 번 더.
팔은 아니, 다리는.
어, 됐다. 여러분, 제가 아이유 고개를 잘 넘었는데 다시 돌아오는 길에 그만 자빠링을 해버렸어요. 클릿을 한, 한쪽을 꽂고 이제 꽂은 쪽으로 넘어져서 핸들이 휘어버렸어요. 핸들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갔는데 일단 제가 다시 당겨서 맞긴 했거든요. 근데 잠깐 휜 것 같아요. 안장도 지금 이렇게 돌아가 버렸는데 제 힘으로 돌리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아, 정말 너무 제가 당황해가지고 아, 이렇게 넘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새 자전거인데 으, 벌써 기스가 나다니 너무 아까워요. 제가 너무 자만했나 봅니다. 저 벌써 클릿에 적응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정말 예기치 않게 넘어지는 바람에 너무 당황스러워요. 아, 그래도 내일 장거리 라이딩을 위해서 일단 저는 빨리 <laughs> 샵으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 샵에 가서 빨리 정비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아, 타고 갈 수도 없고 가야겠어요. 가볼게요. 아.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아. <laughs> 나 진짜 이렇게 넘어진 거야? <laughs> 조심해야겠어. 아, 너무 아프다. 아, 그래도 타고 갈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이 먼 거리를 어떻게 끌고 가나 했는데. 아, 끌고 갈까 하다가 도저히 아닌 것 같아서. 사람들 자꾸 쳐다봐요. 제 안장 너무 이상한가 봐요. <laughs> 넘어졌어요, 오늘. 이 안장 완전 돌아가고.
네.
이게 완전 이렇게 됐거든요.
얘는 어, 얘랑 얘는 원래 휘는 거야.